요즘 유튜브 보다 보면 목소리가 참 편안하고 좋아서 이거 사람이 직접 녹음한 건가? 아니면 AI인가 하고 갸우뚱할 때 많으시죠? 특히 건강정보나 지식 채널 같은 거 들을 때요.
하는 것은 연구 방법론을 이해하는 데 중요하며.
정말 AI인가, 진짜 성우인가 헷갈릴 정도로 자연스러운 목소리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많이 물어보세요. 돈나님, 요즘 AI 목소리 너무 좋아졌던데 도대체 어떤 걸 써야 그렇게 자연스럽나요? 이런 건 어떻게 만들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바로 그 비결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영상 퀄리티를 순식간에 몇 단계나 업그레이드해줄 진짜 사람 같은 AI 목소리 만드는 최고의 툴. 그리고 더 중요한 것, 이 멋진 도구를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아주 똑똑하고 알뜰하게 활용하는 비법까지 오늘 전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그 비결은 바로 요즘 전 세계적으로 가장 핫하다는 일레븐랩스라는 AI 음성 도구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 일레븐랩스가 유독 특별한 점은요, 단순히 텍스트를 읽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마치 연기자처럼 텍스트에 감정을 실을 줄 알아요. 기쁠 때, 슬플 때, 혹은 차분하게 설명할 때의 억양, 목소리 톤까지 아주 사실적으로 표현이 가능하거든요. 아이고 돈나님, 그것도 영어로 되어 있고 사용법 복잡한 거 아니에요? 하고 미리 걱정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사용법이 생각보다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지 차근차근 바로 보여드릴게요. 우선 로그인부터 시작해볼까요? 일레븐랩스 홈페이지에 들어가 상단의 구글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이 완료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왼쪽 메뉴바의 Text to Speech를 눌러주세요. 이제 목소리를 골라주신 후 대본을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오른쪽의 보이스 탭에서 목소리를 골라줄게요. 서치 보이스 탭에 코리안을 입력해줍니다. 이 목소리들이 모두 한국어 전용 모델입니다. 다양한 상황과 목적, 성별, 연령대의 모델이 있으니 우측의 화살표 버튼을 눌러 목소리를 들어보며 내 아바타와 어울리는 목소리 스타일을 골라줍니다. 자, 이제 대본을 복사 붙여넣기 한 후 Generate Speech 버튼을 눌러볼게요.
돈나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부업을 응원합니다.
어때요? 목소리 너무 자연스럽지 않나요? 방금 들으신 것처럼 이게 그냥 글자를 읽는 수준이 아니라 마치 옆에서 다정하게 말을 걸어주는 느낌이 들죠. 자, 그럼 이 황금 같은 목소리를 유튜브 채널에 어떻게 적용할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ChatGPT나 제미나이 같은 AI로 영상 대본을 쫙 뽑습니다. 둘째, 그 대본을 방금 본 일레븐랩스에 붙여넣고 내 채널 컨셉에 딱 맞는 목소리를 골라서 음성 파일로 뚝딱 만듭니다. 셋째, 이 음성 파일을 브루 같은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 넣고 우리가 준비한 이미지나 비디오 자료랑 착 합치면 끝. 이렇게 만들어진 목소리를 가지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AI 아바타 립싱크 기능에 입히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AI가 사람처럼 입을 뻥끗거리며 말하는 듯한 전문가 수준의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립싱크 만드는 영상을 아직 확인하지 못하셨다면 제가 위에 참고 영상으로 띄워드릴 테니 꼭 클릭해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이 조합이야말로 우리 시니어분들도 바쁜 직장인분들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꼭 나오는 단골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 AI 툴도 결제해야 하나요? 가뜩이나 지금 이미 결제해서 쓰는 것도 너무 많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그 마음 제가 100% 아니 200% 이해합니다. ChatGPT도 더 잘 쓰려면 유료 버전 써야 한다고 해서 큰맘 먹고 결제했지. 썸네일 만든다고 미리 캔버스도 구독하고 있지. 우리가 제2의 월급 벌자고 AI 부업 시작했는데 이거 뭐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거 아닌가 걱정되시죠? 이놈의 구독료만 매달 합쳐서 몇만 원씩 꼬박꼬박 나가면 사실 시작도 전에 지쳐버리기 쉽거든요. 아, 일레븐랩스 저거 진짜 좋은 건 알겠는데 그냥 그림의 떡이구나 하고 창 닫으려던 분들 잠깐만요. 돈나가 누굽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주머니 사정 덜어드리고 부담 없이 시작하실 수 있도록 초특급 꿀팁을 또 기가 막히게 찾아왔죠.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고잉버스라고 하는데요. 고잉버스요? 그건 또 뭔가요? 생소하시죠? 쉽게 설명드리면 구독 서비스 공동구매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OTT 서비스는 보통 4명이 같이 보면 훨씬 저렴하잖아요. 그런데 내 주변에 같이 돈 내고 볼 4명 모으기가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고잉버스는 바로 이 파티원을 온라인에서 자동으로 착착 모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잡하게 사람 구할 필요 없이 그냥 1인분 가격보다 훨씬 저렴한 공동구매 할인가로 편하게 이용만 하면 되는 거죠. 아, 그럼 넷플릭스나 디즈니만 되는 거구나 하실 텐데 아니죠. 이게 정말 대박인 게 우리가 AI 부업할 때 필수 도구인 ChatGPT 플러스 그리고 오늘 배운 일레븐랩스까지 이 고잉버스를 통해서 아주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ChatGPT 플러스처럼 계정을 공유해서 싸게 쓰는 방식도 있고요. 일레븐랩스처럼 개인 계정을 이용하는데도 고잉버스를 통하기만 하면 특별 할인가로 쓸 수 있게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즉, 우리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비싼 구독 서비스들을 이 고잉버스 한 군데서 그것도 파격 할인가로 이용할 수 있으니 관리도 편하고 돈도 아끼고 이거야말로 일석이조 꿩 먹고 알 먹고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또 누굽니까?
우리 AI 돈나 구독자님들만을 위한 특별 선물을 하나 더 받아왔습니다. 지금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돈나 전용 링크로 고잉버스에 들어가셔서요. 첫 결제를 하실 때 할인 코드 입력하는 칸이 나올 거예요. 거기에 제 이름 DONNA 대문자로 딱 다섯 글자만 입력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냐고요? 안 그래도 이미 할인된 가격인데 거기서 추가로 10%가 더 할인됩니다. 대박이죠? 여러분이 만약 지금 ChatGPT 플러스를 매달 거의 3만 원 가까이 꼬박꼬박 내고 계시다면요. 고잉버스로 할인 한번 받고 돈나의 코드 DONNA로 또 추가 할인 받으면 못해도 커피 두세 잔은 더 사 마실 수 있어요. 지금 이미 결제해서 쓰고 계신 GPT 플러스 구독료 이렇게 아끼시고요. 바로 그 아낀 돈으로 오늘 배운 일레븐랩스를 결제해보세요. 그럼 사실상 일레븐랩스는 공짜로 쓰는 거랑 마찬가지죠. 이게 바로 현명하게 N잡하는 현실적인 노하우입니다. 아, 단, 딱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ChatGPT 플러스나 넷플릭스처럼 계정 공유를 기반으로 하는 서비스는요. 고잉버스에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지정해 줍니다. 우리가 원래 쓰던 걸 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제 후에 받은 그 계정 정보는 잊어버리지 않게 컴퓨터 메모장이나 내 카톡, 나에게 보내기 같은 곳에 꼭 잘 저장해 두셔야 해요. 이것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세한 이벤트 내용과 링크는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세요. 오늘도 이렇게 저희 AI 돈나 구독자님들만을 위한 특별한 혜택과 진짜 돈 버는 정보를 가지고 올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AI 부업을 해보고 싶은데 망설여졌거나 내 목소리 대신 자연스러운 AI 목소리를 원했던 분들에게 오늘 이 정보가 최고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이건 보너스 정보인데요. 지금 고잉버스 플랫폼에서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Spotify Premium 제품을 구매하실 때 결제 시 할인 코드 MUSIC를 대문자로 입력하시면요. 정가에서 30%나 한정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해요. 이 이벤트는 한정 프로모션이라 언제 종료될지 모른다고 하니까요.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 기회도 놓치지 마시고 서둘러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중요한 꿀팁들 많이 알려드렸습니다. 더 이상 목소리 걱정, 구독료 걱정 때문에 망설이지 마세요. 일레븐랩스로 퀄리티 높은 목소리 문제 해결하고 고잉버스와 DONNA 할인 코드로 비용 부담까지 싹 해결하세요. 얼굴 없는 유튜브, AI N잡, 남들 다 아는 뜬구름 잡는 얘기 같았지만 이렇게 똑똑한 도구들만 잘 활용하면 우리도 충분히 제2의 월급 통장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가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실행하시다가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더 알차고 돈 되는 AI 활용 꿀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AI 파트너 AI 돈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